본건소가 마무리된 직후 제3자를 내세우는 등 피고 측이 경매를 통해 무잉여가 나지 않을 정도로 계속 유찰시켜 7명의 공유자 지분을 거저먹겠다는 심산이 아닌지 합리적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그냥 개인이 쓴 거예요. 경매가 공정하니 위 의심을 있을 수 없다고 주장하겠지만 나름대로 알아본 바로는 지방에 있는 토지에 대해 매수자가 없을 뿐만 아니라 매수 문의조차 없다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공유자가 있고 그러한 토지는 공유자의 의사합치에 어려움이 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 수 있는 회사가 요거 자꾸 자꾸 지금 주장하잖아. 그냥 원고라고 해도 되는데 의도가 있다고 지금. 이러다가 뭔가 이거 갖고 다투기 시작하고 갑자기 원고 측을 안 좋게 보면 지금까지 거 전부 하세요 이런다고. 아니 재판하고 관계없는데 겁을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냥 한번 그렇게 해서. 그러면 겁먹어. 왜 그럴까? 그러지 않겠어요? 잠이 안 와요. 이거 이렇게 물어보면 되게 많다고. 자, 어디까지 했어? 경락받은 2달 만에 경매를 통해 분할을 청구하는 것에 대해 이와 같은 합리적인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더더욱 원고가 적시한 대로 원고 혼자 토지 활용을 못하겠다며 원고의 지분을 매도하든지 혹은 공유자들에게 협의해 지분대로 매수하면 될 것일 일이지, 매년 세금을 성실히 납부하고 있고 살고 있는 공유자들에게 아무런 동의도 없이 경매의 방법을 통해 분할을 청구하고 또한 소송비용을 부담하라든지 등의 처분 및 변경 등의 행위는 절대 동의할 수 없고 어쩔 수 없이 분할한다면 분할의 원칙인 현물 분할을 원한다. 잠깐 쉬었다 와서 합시다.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